달러와 금을 일정하게 교환해주는, 정확히는 35달러당 1온스의 금태환을 실시하며 전 세계의 모든 화폐가 직간접적으로 달러와 연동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흑우스토리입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약 3개의 영상으로 ETF와 ETN에 대해서 추적오차와 괴리율, 롤오버 비용, 레버리지와 인버스까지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양적 완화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가 보려 합니다. 최근 미국이 무제한 양적 완화를 시행하며 전 세계가 유동성의 홍수에 빠져가고 있는데요. 이 양적 완화의 끝은 어디일까요? 양적 완화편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 미국의 화폐인 달러에 대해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달러에 관해 화폐의 역사부터 달러가 엄청난 힘을 가지게 된 과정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화폐는 물물교환을 하던 상품화폐, 이후 그 역할을 대신하던 금속화폐, 화폐를 가져가면 일정량의 금속과 교환해주는 태환화폐, 더 이상 화폐를 일정량의 금속과 교환하지 않는 불태환통화, 즉 신용화폐로 발전을 해왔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화폐의 발전 순서 중에 있는 금속화폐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바로 금과 은입니다. 특히 금은 화폐가 가져야 할 특성을 정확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물물교환의 대상이 될 만큼 보편적으로 충분한 가치가 있을 것. 금의 가치는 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오랜 기간 쓰여왔고 현재도 안전자산으로 각광을 받고 있죠. 두 번째는 대중적으로 쓰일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수량이 있을 것. 금은 원자재 중 하나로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 채굴되고 있으며 그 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금광에서 1톤의 광석을 채취하였을 때 약 5에서 10g의 금을 채굴할 수 있는데 이는 충분한 양을 제공하면서도 희소성을 가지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치를 저장하는 수단으로서 그 가치가 손상되지 않고 안정적일 것이라는 조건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화폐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가치가 손상이 된다면 그 물건을 화폐로 인정해줄 사람이 없겠죠? 이 사진은 고등학교 화학 시간에 배우는 금속의 반응성 그래프입니다. 반응성이 낮을수록 그 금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래프상 가장 반응성이 낮은 것이 바로 금이죠. 화폐에 가장 적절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반응성이 낮은 은과 백금 또한 가치가 높으며 셋이 함께 다른 여러 금속과 달리 귀금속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속의 특성상 크고 무거우며 도난의 우려가 항시 존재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은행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은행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화폐의 가치를 하는 금과 은을 맡기면 어떠한 증서를 주는데 그 증서를 언제든 다시 은행으로 가져오면 그에 해당하는 만큼의 금이나 음을 돌려주는 역할을 하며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각국 중앙은행에서는 이를 바탕으로 자국의 화폐를 찍어내게 되었고 그렇게 국가마다 고유의 화폐라는 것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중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찍어내는 화폐가 바로 달러인데요. 이 달러는 2차 세계대전 이후 기축통화의 위치에 오르게 되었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화폐가 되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에서 연합국의 승리가 확실해지자 미국은 전후 세계의 금융질서를 세우기 위한 브레튼우즈 회의를 소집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전쟁이 끝난 이후 통용될 화폐를 정하게 되었고 그것은 바로 달러였습니다. 협의 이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각자 금을 보유하며 자신의 화폐를 찍어냈지만 이 협의 이후부터는 미국만이 독자적으로 달러와 금을 일정하게 교환해주는, 정확히는 35달러당 1온스의 금태환을 실시하며 전 세계의 모든 화폐가 직간접적으로 달러와 연동되게 되었습니다. 이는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치르느라 막대한 금이 유출된 국가들이 독자적으로 금태환을 실시할 수 없던 당시의 상황과 전쟁 물자를 수출하며 그 거래대금으로 금을 받아 전 세계에 유통되는 금의 약 70%를 보유하였던 미국의 상황이 맞아떨어진 결과였습니다. 또한 이 회의에서 미국은 자유무역이 지배하는 세계의 경제체제의 근간을 마련하기 위해 막강한 미국의 해군력으로 전 세계의 모든 해상 무역로를 보호할 것이며 동시에 가장 거대한 미국 시장을 외국에 개방할 것을 선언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미국은 세계의 경찰을 자처하며 세계 질서를 지키기 위해 노력을 하였고 달러는 그런 미국의 보증 아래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통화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이런 행동은 전 세계 국가들이 자체적으로 금을 보유할 필요가 없이 달러와의 환율만 신경 쓰면 되었고 달러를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금을 보유하고 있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1955년부터 1975년까지 약 20년 동안 치루어진 베트남 전쟁 때문이었습니다. 베트남 전쟁은 긴 전쟁 기간에서 볼 수 있듯이 전쟁이 종결나지 않고 엄청난 시간이 들었었는데요. 약 4년간의 1차 세계대전, 그리고 약 6년간의 2차 세계대전으로 세계의 패권을 쥐고 있던 유럽이 미국으로 그 지위를 넘기게 되었는데 20년이라는 기간 동안 전쟁을 한 미국은 멀쩡했을까요? 당시 유럽에서 미국으로 패권이 넘어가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죠? 전쟁 물자를 조달하기 위해 엄청난 돈을 찍어내게 되었고 무기를 사기 위해 금이 미국으로 유출되었기 때문이죠.
오랜 기간 전쟁을 치른 미국도 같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긴 전쟁의 결과로 엄청난 달러를 찍어내게 되었는데 비록 금이 유출된 것은 아니지만 금과 동일한 가치를 지니는 달러가 무한정 찍혀나오는 것을 보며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몇몇 국가에서 달러를 금으로 교환해 줄 것을 요청하였지만 이미 금 보유량 이상의 달러를 찍어낸 미국은 교환해 줄 금이 부족하게 되었고 더 이상 달러와 금을 교환해 주지 않겠다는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닉슨 쇼크인데요. 이 닉슨 쇼크로 달러화의 가치는 급격한 하락을 맞게 됩니다. 위의 사진처럼 금태환을 포기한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였습니다. 브레튼우즈 회의 이전 각국의 은행들은 보유한 금을 기반으로 화폐를 발행했었죠. 그러나 협의 이후 미국이 달러와 금을 교환해주며 달러의 가치를 보증했고 각국은 금 대신 달러를 보유하며 화폐를 찍어냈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달러와 금과의 교환이 되지 않는다면 세계 각국들은 더 이상 달러를 보유할 이유가 없죠. 그렇게 되면 달러가 힘을 잃어가게 되고 기축통화의 필수 조건인 풍부한 유동성 공급과 신뢰도 보장이라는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를 고민하던 미국은 페트로달러라는 새로운 묘수를 생각해내게 됩니다. 당시 세계의 상황은 오일 쇼크가 터지며 세계 경제의 헬 게이트가 열렸었는데요. 당시 배럴당 2.9달러였던 원유가 3개월 만에 11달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를 현재의 가치로 환산하면 배럴당 14.5달러에서 55달러로 폭등을 한 것입니다. 이는 현재 원유 가격이 폭락한 수치보다 훨씬 큰 변화였고 그 파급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를 본 미국의 키신저 국무장관은 사우디 파이살 국왕과 만나 석유의 결제는 오직 달러로만 하는 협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 협정의 대가로 사우디는 미국의 군사적 보호 아래에 놓이게 되었고 미국은 금태환 포기 이후 잃었던 달러의 힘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세계 경제가 돌아가는 데 가장 중요한 원자재를 오직 달러로만 구매할 수 있다면 닉슨 쇼크를 거치며 달러를 보유할 필요가 없던 국가들에게 다시 달러를 보유해야만 하는 이유가 생긴 것이죠. 이후 미국은 다른 산유국들과도 비슷한 협정을 맺어 결국 1975년 오펙의 모든 국가는 원유의 결제를 달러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달러가 석유의 결제 수단으로 자리매김하여 달러의 지위는 더욱 높아졌지만 몇몇 이를 부정하는 국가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런 나라가 좋게 보일 리가 없죠. 이란, 이라크, 리비아 이런 나라들의 이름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산유국이고 미국과 싸우는 나라 혹은 미국에게 저항하는 나라라는 생각이 드시죠?
네, 이들 국가는 바로 달러 패권에 도전한 국가들입니다. 원유 결제를 오직 달러로만 하지 않고 유로화로도 결제를 하였는데요. 이들에게 돌아온 것은 죽음뿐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많은 말들이 있지만 결과만 놓고 본다면 페트로달러에 도전했던 국가들은 모두 좋지 못한 결말을 맞이하였습니다. 이라크의 후세인, 리비아의 카다피, 이란의 솔레이마니. 우리에게는 생화학 무기와 테러, 핵개발과 같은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과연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요즘 이 페트로달러에 도전하던 나라가 하나 또 있죠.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의 공장이자 원유 수입국으로서 그 원유를 자신들의 화폐인 위안화로 결제를 하며 기축통화의 지위를 넘봤습니다. 과연 중국은 앞선 국가들과 같은 결말이 될지 아니면 다른 결말을 맞게 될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달러의 패권에 도전한 나라들은 모조리 없애가며 미국은 달러의 지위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전 세계는 파블로프의 개처럼 모든 무역에는 달러만을 사용하게 되었고 이젠 금도 필요 없이 달러 자체가 가치를 가진 화폐가 되었습니다. 결국 달러는 이런 과정을 거쳐 무한정 찍어낼 수 있게 되었으며 다음 시간에 알아볼 양적 완화의 기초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저도 예전에 궁금해서 달러에 대해 알아보던 당시 국력이 약하다는 것에 무력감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또한 달러에 대해 알아가며 동시에 미국이라는 나라가 주도하는 세계 시장에 대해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미국이 강력한 패권을 가지게 된 데에는 다양한 이유들이 존재하겠지만 달러를 기축통화로 만듦으로써 거의 무한에 가까운 돈을 얻게 되었고 그 돈을 천조국이라는 별명을 얻으면서까지 국방비에 투자하여 감히 어떤 나라도 넘볼 수 없는 세계 초강대국이 된 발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종이와 잉크값만 지불하고 무한정 찍어내도 그 가치를 유지하며 사용할 수 있는 달러가 조금은 의심스럽지 않으신가요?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무한정 찍어내는 달러가 과연 진짜 무한정 찍어내도 되는지, 그에 따른 부작용은 없을지, 연준이 발표한 무제한 양적 완화의 끝은 어디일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흑우가 없는 그날까지 흑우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